안녕, 자기. 내 이름을 말해줘야 할까? 아니면 일단 사인부터 해줄까? 안녕, 자기. 내 이름을 말해줘야.
나는 칸지라, 얘는 풍기예요. 풍기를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우와, 이 안은 정말 근사하군요.
우와, 여기도 네 거점 중 하나야? 공간도 넓고 장비도 훌륭하네. 어, 혹시 건빵 같은 거 있어? 하나만 먹으면 금방 다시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와, 여기도 느껴져. 먼 길을 떠날 준비를 하는구나, 버틴. 다시 너의 길동무가 되어 기뻐. 빼곡하게 쓰인 일기장과 두꺼운 스케치북 뭉치는 언제나 최고의 회고록이야.
나? 우리가 다시 알아갈 필요는 없어. 그것이 내 모든 생각을 대신한 적이 없으니까. 난 그저 문을 두드렸을 뿐이야. 지금처럼. 노후하는 40도대를 통과하기 전으로 돌아가 그때처럼 날 원래의 이름으로 불러줘. 노티카라고. 빼곡하게 쓰인 일기장과 두꺼운 스케치북 뭉치는 언제나 최고의 회고록이야. 우와, 여기도 네 거점 중 하나야? 공간도 넓고 장비도 훌륭하네. 혹시 건빵 같은 거 있어? 하나만 먹으면 금방 다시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물보라가 사방에서 튀고 할아버지의 등 뒤로 수증기가 맺히더니 얼음으로 된 막이 만들어졌어. 할아버지는 부활절 달걀을 깨듯 얼음을 부숴야 한다고 했지. 배는 폭풍 속에서 맥켄지강을 지나갔어. 눈은 점차 거세졌고 난 일기장에 살을 내는 추위를 말할 수 없는 기쁨이라고 적었지. 네가 조용하다고 해서 세상이 모두 그런 건 아니야. 긴 낮의 햇살 속에서 잔디 위에 누워 몸을 최대한 땅에 붙여봐. 나무 뿌리의 움직임, 산 중턱의 시냇물, 대지의 어머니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릴 거야. 느껴져. 먼 길을 떠날 준비를 하는구나, 버틴. 다시 너의 길동무가 되어 기뻐. 낮과 밤을 구분할 수 없을 때 우리에게 남은 건 잠들고 깨어나는 것뿐이야. 하루의 시작이 자신의 손에 달린 거지. 지금은 내 날개에 달려있고. 한밤중 우리 배가 돌벽에 부딪힐 뻔한 적이 있었어. 다행히 팽현상 덕분에 살아남았지. 그때 느꼈어. 세상 앞에서 우리는 정말 작고 미약한 존재라는 걸.
때론 자연의 자비에 기댈 수밖에 없더라. 지금은 더 많은 걸 할 수 있지만 자연에 대한 경외심은 항상 간직하고 있어. 내 머리는 그대로 남아서 정말 기뻐. 난 여전히 내 목소리를 쓰고 있어. 대뇌와 심장도 그대로인 것 같고. 나중에 내가 할아버지의 영혼과 만난다면 할아버지가 날 알아봐줬으면 좋겠거든. 내가 노티카라는 이 사실은 변하지 않아. 내 날개. 아, 보통은 황무지에 있을 때만 펴는데 얼마 전엔 해를 가릴 정도로 펴버렸더니 몇몇 동물 친구들이 밤인 줄 알고 잠들어버렸어. 미안. 그냥 살짝 몸을 돌린 건데 창턱에 있던 화분들이 꼬리에 부딪혀 전부 박살나버렸어. 정신 차려. 노티카, 이러다 바닥까지 박살내겠어. 더는 망가뜨리지 말자, 응? 저기 봐. 꽃이 피었어. 남은 잔해와 썩어가는 것들 속에서 태어난 작은 생명이야. 내 몸도 언젠가 바람과 비를 따라 바다로 돌아가겠지. 신기하지 않아? 보이든 보이지 않든 모든 건 다음 생명으로 이어지는 걸. 있잖아, 저기 있는 사슴소녀 알아? 저 아이도 분명 순록 경주축제를 좋아할 거야. 순록과 함께 얼음 위를 질주하는 건데 우승자와 순록은 화환과 함께 모두의 축복을 받아. 아, 그녀의 머리에도 꽃이 꽂혀있네. 혹시 예전에 우승한 적이 있는 건가? 혹시라도 넘어지면 내가 잡아줄게. 갈 수 있는 길은 많지만 우리가 향할 곳은 단 하나야. 내면을 들여다봐. 너의 생각을 느껴봐. 이야기는 어느 반짝이는 돌에서 시작해. 이 문을 열어. 진실을 마주하는 거야. 고통이 따르더라도. 눈을 감아봐. 길이 또렷해질 거야. 부서진 후 다시 내가 된다. 감출 수 없어. 내가 모두를 태울 수 있을까? 이번엔 해보고 싶어. 빼곡하게 쓰인 일기장과 두꺼운 스케치북 뭉치는 언제나 최고의 회고록이야. 우리가 다시 알아갈 필요는 없어. 그것이 내 모든 생각을 대신한 적이 없으니까. 난 그저 문을 두드렸을 뿐이야. 지금처럼. 노후하는 40도대를 통과하기 전으로 돌아가 그때처럼 날 원래의 이름으로 불러줘. 노티카라고.
내 머리는 그대로 남아서 정말 기뻐. 난 여전히 내 목소리를 쓰고 있어.